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목요일 아침 우리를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좋으신 주님을 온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요한 서신을 함께 묵상합니다. 요한 1서, 2서, 3서로 이루어진 요한 서신은 수신자가 조금씩 다릅니다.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특정 교회나 개인이 아닌 여러 지역에 흩어진 초기 신앙 공동체를 대상으로 기록한 편지로 하나님의 사랑과 신앙의 실천을 강조합니다. 요한서신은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신앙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고 현대에도 신앙의 기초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죠. 자, 지금부터 요한 1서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새벽마다 신선한 빛이 어둠을 밀어냅니다. 아무리 긴 밤도 결국 끝이 있고, 아무리 짙은 어둠도 결국 빛 앞에서는 힘을 잃어버리죠. 우리의 신앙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윤리적으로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보고 듣고 만지며 그 생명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의미하죠. 요한은 요한일서 1장을 생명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격스러운 증언으로 시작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하며 자신은 그분을 보고 들었으며 손으로 만졌다 증언하죠. 그는 단순한 정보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경험한 자로서 우리에게 사귐을 권합니다. 그 사귐은 사람 사이의 교제를 넘어 성부와 성자와의 사귐에 참여하는 놀라운 은혜로 성도로 하여금 곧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인도하죠. 요한은 곧 중요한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 기쁨의 조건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누리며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려면 우리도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하나님과 교제한다 고백하면서 여전히 어둠 가운데 행하면 그것은 스스로를 속이는 일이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빛 가운데 걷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은 말합니다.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빛 가운데 행하는 삶은 도덕적으로 완벽한 삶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부인하지 않고 정직하게 인정하며 고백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죄를 감추려 할수록 우리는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지만 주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갈 때 우리는 용서와 회복이라는 놀라운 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흠 없는 척 하는 삶이 아니라 죄를 감추지 않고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는 삶입니다. 이 고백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응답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 복음 안에서 빛 가운데서 하나님과 참된 교제를 누리며 서로 간에 거짓 없는 사귐을 이루어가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무엇을 감추려 애쓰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혹은 이 정도면 괜찮아 생각하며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은지요? 주님은 우리를 정죄하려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기쁨의 자리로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주님은 우리가 어둠 속에 머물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솔직해집시다. 자백은 수치가 아닌 회복의 시작입니다. 빛 가운데 걸어가는 믿음은 매일의 죄를 인정하고 용서받으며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걸음이 그 여정 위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빛 가운데 회복되고 참된 교제를 통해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 걸어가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 되신 주님, 오늘 이 아침 말씀 앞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 위에 비춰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들 종종 어둠 속에 머물며 스스로 괜찮다고 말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빛으로 부르시며 회복과 용서의 자리로 나오라 말씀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가 죄를 정직하게 고백하는 삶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감추지 않고 꾸미지 않으며 진실하게 그 십자가 은혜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오늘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걸음마다 주님과의 깊은 사귐이 자리하게 하시고 서로를 향한 정직한 사랑이 아름답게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